기자 송지훈 기자 SNS 공유 및 댓글 SNS 클릭 수 일 페이스북 트위터 카카오스토리 SNS 공유 더보기 여민지가 사 년 만에 A매치 득점포를 터뜨리며 여자축구대표팀에 승리를 안겼다. 연합뉴스 윤덕여 감독이 이끄는 여자축구대표팀이 루마니아를 상대로 완승을 거두며 새해 첫 A매치를 기분 좋은 승리로 장식했다. 한국은 십칠 일 중국 광둥성 메이저우 올림픽 스포츠센터에서 열린 루마니아와 사 개국 친선대회 일 차전에서 전반 두 골, 후반 한 골 등 세 골을 몰아치며 삼에서 영으로 이겼다. 선제골 겸 결승골은 전반 삼십팔 분 여민지의 발끝에서 나왔다. 지난 이천십오 년 삼월 키프러스컵 스코틀랜드전 이후 사 년 만에 불붙은 여민지의 득점포라 더욱 반가운 골이었다. 전반 사십사 분 정설빈의 추가골로 스코어를 벌린 한국은 후반 십오 분 이금민 이 승리의 쐐기를 박는 세 번째 골을 터뜨려 스코어를 세 골로 벌렸다. 여자 사 개국 친선대회 루마니아전에 나선 여자축구대표팀 선발 라인업. 대한축구협회 한국은 사 일에 사 일 포메이션으로 경기를 치렀다. 스트라이커 정설빈을 최전방에 배치하고 이 선에 이금민이, 소담 여민지 손화연이 나란히 배치돼 정설빈을 도왔다. 이영주가 중앙 미드필더로 경기 흐름 조율을 맡았고 포백은 왼쪽부터 장슬기 정명아 임선주 박세라가 일자로 섰다. 수문장으로는 강가애가 나섰다. 윤덕여호는 중국 나이지리아전 승자와 오는 이십 일 결승전을 치른다. 송지훈 기자 milkyman 골뱅이 joongang 점 co 점 kr 오는 유월 여자 월드컵을 앞두고 여자축구대표팀을 조련 중인 윤덕여 감독. 연합뉴스 태그.